네, 오늘은 요한일서 일 장 사 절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케 하려 함이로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것을 씀은이라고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삼 절에 따르면 믿는 자들과 사귐을 위해서 쓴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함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본문에 나오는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성도 간의 사귐의 결과로 오는 기쁨을 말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지난 시간에 공부했지만 여기서 말하는 성도 간의 사귐이라고 하는 것은 사도들이 전한 것 안에서 하는 사귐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들이 전한 것은 예수 십자가의 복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이 복음 안에서 사귐을 가지게 되면, 즉 예수님과 사귐 속에서 경험하여 알게 된 그것으로 사귐을 가지게 되면 기쁨이 충만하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기쁨은 세상에 있는 기쁨, 세상에서 경험되는 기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기쁨, 그리스도를 알므로 말미암아 경험되는 그 기쁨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좋은 일이 있었을 때 기뻐하게 되는 이 세상의 기쁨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의 그 기뻐하게 한 그 좋은 상황이 지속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 기쁨이 되었던 상황이 반대로 바뀌게 되면 그 기뻤던 것이 그 기뻤던 것만큼 슬픔이 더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 안의 기쁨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알므로 오는 기쁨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영원하고 예수님이 영원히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성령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안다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면 슬픔과 근심이 달아납니다. 그리고 주님의 기쁨으로 우리 심령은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영원한 사망 안에 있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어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아는데 어찌 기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 믿는 자라도 이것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알고 있지 않으니까, 맛보아 경험하여 알고 있지 않으니까 주님의 기쁨으로 못 사는 겁니다. 믿는 우리는 이제 죽어도 다시 살아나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그것도 그리스도와 함께 천국의 상속자의 자격으로 들어가게 된 자임을 아는데 어찌 기뻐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믿는 자들이 다 이렇게 사는 게 아니에요. 왜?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을 지금 경험하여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 가운데 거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베풀어 놓으신 그 은혜들을 지금 알지 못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과 사귐 가운데 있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직 성령으로만 복음 안에 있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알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그러면서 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도록 노력하라. 믿는 자가 돼가지고 왜 이렇게 우울하게 지내냐, 낙심하고 지내냐, 얼굴 펴라. 기뻐하도록 노력해라. 그런 의미로 주신 게 아닙니다. 믿는 우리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항상 기뻐하며 살 수밖에 없는 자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알고 항상 주님을 기뻐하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모르니까 항상 주님을 기뻐하지 못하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걸 몰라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항상 기뻐하는 자가 된 것을 모르니까 이렇게 주님의 기쁨으로 못 산다는 겁니다. 이 사실은 오직 성령으로만 아는 겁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예수 믿고 그리스도 안에 있다, 이걸 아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그 기쁨을 경험하고 그 기쁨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성령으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 때마다 우리 마음속에서 깊이 터져나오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기쁨입니다. 기쁨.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이 기쁨 가운데 있어야 돼요. 이 기쁨이 찬양하는 원천이 되는 겁니다. 이 기쁨이 전도하는 원천이 되는 겁니다. 이 기쁨이 말하나 일하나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하게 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이 기쁨이 없는 가운데 주님을 찬양한다는 거, 뭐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거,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겠다고 하는 거, 참 그 마음 자세는 기특하지만 그 마음 따라 못 삽니다. 이 기쁨이 있어야 정말 하나님 부어준 그 마음 따라 그렇게 사는 삶이 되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우리에게 부어진 이 기쁨을 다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누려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간 다시 한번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로 나는 예수님과 그리스도 안에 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기쁨이 나에게 주어졌다. 이것을 꼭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주님의 기쁨을 얻기 위해서 특별히 노력할 게 없어요. 그죠? 성령님과 사귐 가운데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 절, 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예수님은 우리가 주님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시기 위하여 뭐라고 그랬어요? 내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우리 힘으로 예수님의 계명을 잘 지킬 때 예수님이 그 보답으로 주님의 기쁨을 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이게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내 계명이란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신 새 계명을 말하는 것이죠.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이것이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입니다.
사랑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새 계명 주셨는데 새 계명의 내용은 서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옛 계명, 율법, 율법의 내용이 뭐예요? 사랑하라는 겁니다. 새 계명의 내용이 뭐예요? 사랑하라는 겁니다. 옛 계명이나 새 계명이나 똑같은 내용입니다. 사랑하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어떻게 사랑하라고 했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율법을 지킬 수 있습니까? 못 지킵니다. 옛계명 지킬 수 있습니까? 못 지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힘으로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사랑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하되 내 몸같이 사랑할 수 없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우리가 우리 힘으로 새 계명을 지킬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예수님이 주신 새 계명 절대 우리 힘으로는 지킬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죄가 있어요. 죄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연약한 존재예요. 그래서 절대로 계명을 지킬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 율법의 요구를 이루는 길은 오직 영을 쫓아 행하는 길밖에 없다고 로마서 팔 장 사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예수님이 내 계명을 지키라고 하신 말씀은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보내주신 성령을 쫓아 행하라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이것이 정말 복음으로 성경을 보는 겁니다. 문자 그대로 아, 예수님이 새 계명을 지키라고 그랬어. 그러면 주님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된다고 그랬어. 우리 새 계명을 지킵시다. 우리 형제들을 사랑하도록 합시다. 여러분, 형제를 사랑합시다. 서로 바라보면서 사랑합니다 얘기하고 한번 악수 한번 청하십시오. 백날 쳐다보고 백날 악수해보세요. 그때만이지. 주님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하고 그렇게 사랑이 됩니까? 조금만 내 마음에 안 맞으면 서로 미워하고 또 나보다 잘 되는 것 같으면 시기 질투하지. 안 되는 겁니다. 내 계명을 지키라는 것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 안에 보내신 그 성령을 쫓아 살라는 거예요. 성령을 쫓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그 삶은 주님이 나 사랑한 사랑으로 사랑한 삶이 됩니다. 성령님이 그렇게 인도한단 말이에요. 성령님은 예수님 우리를 사랑한 사랑을 알게 하시고 맛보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그 사랑의 강권함 따라서 기운 따라서 말하고 행하게 하시기 때문에 성령 인도함 받을 때 유일하게 주님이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으로 사랑하는 삶의 열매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과 교통 속에서 그 인도함을 따르게 되면 복음 안에 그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또 무슨 일을 당하든지 성령과 함께하면 거기서 그리스도를 알게 되고 주님의 기쁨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 절 사십일 절 보면 이성적으로는 좀 이해되지 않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성적으로 여러분들 경험상 이것이 과연 이해되는지 한번 보십시오. 저희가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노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사도들이 복음을 증거하다가 종교인들에게 지금 핍박을 받는 내용이거든요. 채찍질로 맞았다는 겁니다. 그들을 해한 게 아니라 그들의 육신적인 필요 정도가 아니라 그 영혼의 필요가 되는 영혼의 양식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증거했어요. 이 정말 영원한 사망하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 예수의 복음을 증거했단 말이에요. 근데 핍박을 받았어요. 채찍질 당했어요. 그런데 사도들은 기뻐했다는 겁니다. 사도들은 성령으로 물론 예수 이름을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핍박을 받을 때도 사도들은 성령님과 사귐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들은 서러움과 분함 대신에 오히려 자기들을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가 감사로 핍박받는 가운데서도 그 마음에서 부딪혀왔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구원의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핍박받았음에도 그렇게 오히려 자기들을 세워주신 주님을 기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바울과 실라가 귀신 들린 여종을 예수 이름으로 취해준 것이 빌미가 되어서 잡혀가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핍박을 받고 깊은 옥에 갇혔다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밤중쯤 되어, 이건 지금 억울하게 옥에 들어가서 열심히 터지고, 그러니까 온몸이 지금 막 고통이 심하죠. 그날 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제자들이 듣더라 그랬어요. 바울과 실라는 핍박 속에서도 그 영혼은 성령님과 사귐 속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그 상황 속에서도 구원의 감격이 올라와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린 것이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 기쁨으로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던 거예요. 나를 구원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 찬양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성령의 사귐 속에 있을 때 무슨 상황을 만나더라도 주님의 기쁨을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더구나 믿는 자들이 모여서 이렇게 성령을 통하여 배운 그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눈다면 그 기쁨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그걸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성령으로 말미암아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를 나누는 이 교제는 바로 천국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 자리가 천국이에요. 그냥 그 자리가. 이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도 간의 이 교제 안에서 정말 기쁨이 충만해가지고 이제는 이 기쁨이 우리의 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예수님으로 이기게 하죠. 어떤 상황에서 주님을 찬양하게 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말이나 일어나 주님의 이름으로 하고 그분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의 열매가 있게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 모일 수 있는, 예수를 모이게 하시는 이 모임을 허락하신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마지막 때는 더욱더 모이게 힘쓰라고 그랬어요. 아, 왜 이렇게 예수는 모이는 모임에 가기 싫을까? 아, 이거 우리 모임에는 해당되지 않는데 다 우리는 그냥 모이고 싶죠. 내가 삶 속에서 성령과 동행 속에서 동행하면서 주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런 게 없거든. 나눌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오기 싫은 거예요. 그러나 정말 오늘 말씀을 따라서 여러분들 삶 속에서 성령과 교통 속에서 성령의 그 인도함 따라서 그렇게 살아봐요. 그래서 그 복음의 간격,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은혜가 있어봐요. 이 주님을 알게 되면요, 이걸 나누고 싶어요, 사실은요. 우리 믿음의 형제들과 나누고 싶다고, 내가 경험된 주님을 나누고 싶어요. 우리가 늘 성령과 교통 가운데 있으면은 간증들이 많죠. 주님을 많이 배운단 말이에요. 그 주님과의 사귐 속에서 주님의 기쁨 가운데 내가 있게 돼요. 그럼 이걸 꼭 나누고 싶다고요. 그 세상 사람들이 나온다고 듣습니까? 그러니까 교회에 나오고 싶어요. 그래서 이걸 같이 하고 싶다고요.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진짜 늘 성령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많이 경험해가지고 빨리 그냥 하나님 허락한 모임에 가서 이 기쁜 소식을 나눠야지 하는 마음으로 모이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래서 그냥 주님의 은혜를 경험을 가지고 나와서 그거를 나눠보세요. 나누는 나도 기쁘고 내가 나눌 때 저가 동일하게 하나님을 경험하는 걸 보면서 기뻐하는 걸 보면 내가 또 기쁨이 되고, 그 다음에 나 또한 다른 사람이 또 주님 만난 거 얘기할 때 또 그 내 안에 기쁨이 올라와서 아주 뭐 그냥 기쁨이 충만 충만 충만하게 되는 거죠. 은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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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죠. 주님을 더 알고 더 알고 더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매일의 삶이 늘 성령과 교통하는, 그 인도 안 받는, 성령을 쫓아가는 꼭 그런 삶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권면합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정말 주님을 알아가지고 막 그 감격 속에서, 그 기쁨 속에서 이걸 나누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주님의 몸된 교회에 또 달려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일 때마다 우리가 경험된 주님을, 만난 주님을, 또 모일 때 찬양 가운데 또 말씀 가운데 경험된 주님을 함께 나누는 가운데 기쁨이 충만해가지고 은혜가 충만해가지고 주님을 더 알아가지고 항상 그 주님을 예배하고 영혼들에게 또한 이 기쁨의 소식을 증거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